오늘은 나고야 사카에에 있는 옛날 방식 소바집 겐스이 가게 리뷰입니다. 구글 별점 4.4점, 타베로그 별점 3.8점에 빛나는 고득점 소바집입니다. 일본에서 소바는 많이 먹어봤지만 여기처럼 면의 향이 좋고 쭈유도 감칠맛 나는 튀김까지 너무 맛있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일본 여행을 많이 해왔지만 단연코 이 가게가 저의 소바 베스트 가게였습니다. 아파호텔 조식입니다. 나고야답게 나고야 메시가 제공되는 뷔페였습니다. 저는 두드러기 때문에 늦잠을 자서 마감 전에 급하게 갔었습니다. 다른 아파호텔과 다르게 나고야 아파호텔은 이렇게 음식 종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이렇게 나고야 명물 테바사키나 앙카케 스파게티 등 이런 나고야 명물이 나온다는 게 참 기뻤습니다. 제가 묵은 아파호텔은 2층에 뷔페가 있어서 이렇게 전망 좋게 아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묵은 아파호텔은 조식권을 전날 사면 1,400엔, 당일에 사면 1,600엔이니 조식을 드실 분은 미리 전날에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먹고 있는 밥도 양념된 밥으로 나고야 명물이라고 하는데 제가 늦게 일어나다 보니 양이 별로 없었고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고야 명물이라고 해도 저는 아침에 항상 낫또를 먹는데 흘렸네. 낫또를 먹어야 일본에 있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앙카케 스파게티까지 먹으면서 조식을 천천히 마무리했던 아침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고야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도니치 에코키프라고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8일, 매달 8일 그날 이제 나고야 버스나 지하철을 하루 동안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승차권이 있습니다. 그거를 구입해서 나고야 시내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근데 오늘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조금 날씨도 쌀쌀해서 후드 하나 더 걸쳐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가 와서 우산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 손이 두드러기가 나가지고 그래도 오늘 이것저것 돌아보려고 했는데 컨디션 가는 대로 천천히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늦잠 자고 비 와서 늦잠 잤습니다. 비 그치느라 늦잠을 잔 관계로 지금 1시이기 때문에 먼저 런치를 먹겠습니다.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우산은 아직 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도니치 키프 사서 오늘 나고야 돌아다녀 오겠습니다. 지금 런치부터 먹으려고 하는데 사카에에 있고요. 코메다 커피도 바로 있네. 나고야 유명 커피 체인점 모닝 세트. 아무튼 지금 런치는 소바 먹으러 갑니다. 비가 오니까 날씨가 깨끗하네요. 느티나무에 벚꽃이 피었네. 아직 다 피진 않았고 예쁘네. 저는 소바 먹고 그다음에 수족관을 먼저 갈지 나고야성을 먼저 갈지. 나고야성을 먼저 가야겠습니다. 왜냐면 비가 계속 왔으면은 수족관부터 갔어야 되는데 비가 그쳤고 성부터 원래 루트대로 제가 짠 스케줄대로 가겠습니다. 겐스이 소바집에 도착했습니다. 소바 종류도 산지와 면발 형태에 따라 고를 수 있는데 전 잘 몰라서 추천을 받았습니다. 주문을 하면 쭈유와 갈은 무, 갈은 와사비와 소금을 세팅해 줍니다. 소바와 우롱차 그리고 에비후라이 3점을 주문했습니다. 이 와사비는 바로 갈아서 나온 생와사비로 톡 쏘고 달콤합니다.
소바는 양이 좀 적었지만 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쯔유에 담궈서 먹었는데 간도 적당하고 감칠맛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에비 후라이는 제가 먹어본 새우튀김 중 가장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새우튀김이 이렇게 신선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3개에 1,500엔이라는 가격이 있습니다. 새우 신선도뿐만 아니라 튀겨진 정도도 또한 상당히 깔끔했는데요. 이 소스의 간도 적당했습니다. 전체적인 소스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가른무 육수에 쭈유를 넣고 먹는 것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맛있어서 다 먹어가는 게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에는 소바 육수를 제공해 주는데 이걸 쭈유에 따라서 한 잔 마셔주며 마무리합니다. 굉장히 담백하고 농도가 있는 게 소바 육수만 마셔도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조금 비쌌습니다. 가게 들어가는 입구는 조금 어색했는데 용기 내서 들어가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건물이, 소바 건물이 옛날식 소바라고 향도 좋고, 제가 예전에 오모테산도 쪽에 있는 미슐랭 원스타 소바 런치도 먹어봤는데 거기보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주인장 분이 좀 어르신인데 되게 정정하십니다. 되게 멋있어요. 설명도 해주시고 가격대가 좀 있지만 특히 템푸라가 새우튀김이 여태까지 소바집에서 먹은 템푸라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로. 신선한 게 느껴져요. 가격대가 대신 조금 있습니다. 새우 3개에 1,500엔이었는데 그래도 그만한 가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뭐 가지나 무슨 야채 종류도 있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습니다. 단연코 소바집에서 1위. 여태까지 소바집 많이 먹어봤는데 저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사카에인데 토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이 없네요. 비 와서 그런가? 아니면 여기가 좀 유흥거리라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일단 나고야 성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